야호! 돌아왔구나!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? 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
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. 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에 골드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. 나처럼 말이야. 인상 깊은 승리였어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예전 작품을 보완해 두었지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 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. 넌 아무도 못 막아.
절대 전장을 유기하지 마.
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. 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 허가증이 있어요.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여기서 살아남지 못한다.
아, 오천 원 감사합니다.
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.
이번 판 용하고 정령 살아가지고
남았구나.
이 덱 각인데? 현실 왜곡사 덱 각인데?
남았구나.
하수인들도 전장에 나가고 싶을 거야.
이야, 용사, 용사.
황금을 노려.
간다.
요거 삼 굴려.
얘 좀 봐.
이거 황금을 좀 노려볼까? 폭풍우나 삼 굴려?
널 마음에 들어해.
오케이, 폭풍 황금 됐고.
악몽만이 남았구나. 악몽만이 남았구나.
어, 근데 왜 이렇게 피관리가 안 되냐? 이번 오발에서 나와 주셔야 되겠는데?
수분을 보충해. 승리도 챙겨.
이야.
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!
그냥 몸 푸는 중이야.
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?
너 같은 놈은 여기서 살아남지 못한다.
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.
네, 내 모자에 골드!
그 하수인 덕분에 승리에 한 발자국 더 가까워질 거야.
네 개 황금 슛!
싸움판이 벌어질 거야.
두다다다. 아, 살 수 있냐 근데? 나 나름 건실한데? 오케이. 일단 살았고. 와, 이거 진짜 괜찮은데? 현실 왜곡사 하나만 나오면은 진짜 극락이긴 한데. 아니면은 칼렉코스를 갈 수도 있으려나? 육발 네 개? <clears throat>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내가 처음 출항한 날처럼 잔잔하군.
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? 다시 돌아가렴, 겁없는 하수인아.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
네 애완동 맛있게 생겼다.
아, 이게 태엽돌이 요거맵이라서 레벨업을 못하는 게 좀 아쉽네.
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.
여기 큰 녀석이 왔어.
나오긴 했다 이거. 칼렉 성장 속도 괜찮냐고요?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에 골드.
뭐야?
내가 처음 출항한 날처럼 잔잔하군.
하하! 행운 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
나는 가시와 하나 된다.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네, 소중한.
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. 하하! 행운의 여 작은 친구여도 꿈은 크다고. 나처럼 말이야.
가자!
안전하게 그리고 신나게 즐기고 와.
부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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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Wow! Wow! What? 예? 이야, 이거, 이거. 성장 속도 하나는 이거, 이거. 야, 근데 아, 이거 불안을 버려야 돼. 아, 근데 불안이 없으면 사이클이 잘 안 돌아갈 것 같은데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조련사를 밀수꾼을 다시 찾는 게 제일, 어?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어, 이게 제일 베스트인데? 요거 그냥 계속 한무 사고팔기. 이거 좀 좋은데? 얘가 이제 내가 낸 카드 수니까 뭐 요런 것도 쓰면 좋네. 아, 이거 삐삐, 삐삐 계속 무한 돌리기 해야 되겠다. 그죠?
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? 내 말 맞지? 작긴 하지만 정말 귀여운걸?
이게 불안 value가 너무 좋은 판이어가지고.
그때 내 모자에 골드.
깐 조개 껍질, 안 깐 조개 껍질.
우린 자유다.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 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내 안대는 어디 갔지?
나이스.
내 안대는 어디 갔지?
나이스. 돈 복사 지렸다.
제 용의 분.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어, 삐삐 하나 더 사나.
다시 돌아가렴. 겁없는 하수인아.
어, 저 돈이 안 되네?
허가증이 있어요.
얼려놔.
험한 꼴을 당했네. 뭘 도와줄까?
<laughs> 와, 미쳤다 그냥. 정말 놀라운 거는 딱 두 턴 성장을 시켰다는 거예요. 근데 약간 문제점은 이번 판 멀록 살아있어가지고 멀록을 이 덱으로 이길 수가 있냐, 그게 좀 문제긴 한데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용족? 삼비령 황금은 뭐 크게 의미는 없네.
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에 골드.
삐삐 무한돌리기. <laughs> 아우, 삐삐 무한돌리기 그냥.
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 내 취향은 금리, 내 모자에 골드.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삐삐를 그러니까 매턴 사느라 좀 돈이 사이클이 좀 아쉽게 안 굴러가가지고. 아, 한 턴만 그냥 한 턴만 이렇게 할까? 이번 턴 사이클 어차피 많이 돌리지도 못했는데. 만약 이번 턴에 삐삐를 내놓으면 다음 턴에 삐삐를 또 사야 돼가지고.
스톰스타우트 야구장에 가본 적 있어? 거긴 최고야. 토끼는 빼고, 호자도 빼고.
멀록 가는 애 있나? 패치워크 멀록? 한 명이긴 하네. 패치워크 멀록. 아, 근데 이 덱이 진짜 확실히 세긴 한데 멀록에 비해서는 얘네만 커가지고 브란이랑 드라카리 얘네가 전투요원이 안 되거든요.
인상 깊은 승리였어.
어, 패치워크 만났다. 잠깐만. 저 자식 이번 턴에 죽여야만 한다. 저 자식 죽여야 돼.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
나와 함께 어둠 속.
그걸로 세 개째야.
삐삐 황금도 의미 없고. 아, 이 멀록이 없어가지고 망꾼 안 되는 거 너무 아쉽고. 너네 왜 멀록이 아니니? 정령 용족이셔?
정령용족. 정령이면은 이 깜짝 정령으로 그러면 첨보 씌워주면 좋네.
여기 큰 녀석이 왔.
요건 사야 되겠다.
큰 하수인으로 크게 이기겠지?
그리고 포상 두 번 이거 손에 아껴놨었으니까 요걸로 돈이랑 파밍 땡기고.
내 말 맞지?
오, 야미
내가 나올 줄 몰랐지? 너 같은 놈 여기서 살아남지 못.
야미 야미.
하수인 안녕. 내가 그리울 거야.
깜짝 정령 하나 더. 아, 이것도 한, 이것도 그거 만들고 싶다. 얘도, 얘도 첨보 씌워주고 싶다. 어떻게 안 되니? 왜곡사가 만약에 합쳐지면 합쳐야 되나? 아, 근데 잠깐만, 얘 브란 있을 확률이 꽤 높잖아. 영능을 써봐야 되겠다. 없네? 뭐야?
허가증이 있어요.
아, 기술적 요소 황금 만들어가지고 합체. 오, 아니 그거 아이디어 좀 좋았는데?
앞서고 있어. 그대로 계속해.
와, 얘 완전 날먹이잖아. 잠깐만. 얘는 그냥 날먹 멀록대기였네? 근데 날먹 개수가 좀 부족하다. 다행이다. 휴. 아, 이러면 스탯으로는 내가 질만한 덱이 없지 않나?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용족 불안 있을 수도 있나? 오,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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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 the fuck? 하, 이거는 이건 못 참겠는데? 이거 그냥 둘 다 합치자. 아, 못 참겠다. 도발이 생겨버리긴 하네. 좀 아쉽긴 한데.
힘도 세고 반짝이고 호전적이야.
세계의 원수들이여, 내게로!
자리가 생기면은 망꾼도 돌릴 수 있다는 사실. 로저스도 쓸 수 있다는 사실?
우리가 누구인지 보여줘라.
어? 뭐야? 어? 도발 없네? 오! 아니 이거 없는 판정으로 되네? 모임?
큰 하수인을 찾았네. 아주 좋았어.
마지막 경고다. 마지막 경고다.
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! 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 허가증이 있어요. 앞서고 있어. 그대로 계속해.
어, 야, 근데 이거 합치어서 원툴이 돼버렸어. 무섭다. 날먹, 날먹의 악마. 아, 하지만 이런 이제 스탯 대 스탯, 힘 대 힘 싸움에선 절대 꿀리지 않거든요. 와, 이게 만약에 날먹 삼삼번치나 리로이였으면은 끔찍합니다. 끔찍해요.
악몽만이 남았구나.
날먹 가던 멀록 죽었고
인상 깊은 승리였어.
망꾼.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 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 하수인 안녕. 네가 그리울 거야. 하하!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.
내 치안 금지. 내 모자.
하수인을 고용하기 딱인 시기야. 넌 아무도 못 막아.
근데 상대도 그렇다는 거는 상대도 날먹을 섞었다는 거잖아. 아, 개씹 날먹덱인데 진짜? 개씹 레전드 날먹덱인데 그냥? 어쩌, 어떡하냐 이거. 잠깐 잠깐 잠깐. 아, 안돼. 와, 아, 이 미친 날먹의 악마 그냥.
첨보도 다 달아놨어.
음료를 가져왔으니 모두 적셔.
<clears throat>
큰 하수인을 찾았네. 아주 좋았어.
나가오. 저 친구도 제 생각에는 날먹이 좀 <coughs> 어느 정도는 있을 것 같은데. 나디나?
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. 먹을 게 아니라고요.
나디나... 나디나? 질풍이 달려있어가지고, 아, 이거 질풍을, 아, 질풍 괜히 발랐나? 아, 질풍 좀 아쉬운데.
나와 함께 어두. 너한테 딱 필요했던 거야.
질풍 때문에 날먹 싸움할 때 나디나가 좀 거시기 하네.
내 안대는 어디 갔지?
세상에 날 피할 수 있는 보물은 없지.
탐구 정신이 불끈 솟는.
여기 큰 녀석이 왔어. 잘 풀리고 있네.
어, 이제 스탯으로는 솔직히 안 져가지고 브라카리 팔자. 오히려 브라는 만큼 같은 걸로 좀 어떻게 해야 될 것 같고. 아, 그리고 얘랑 싸울 때는 구울? 구울 쓰는 것도 좀 좋아 보이기도 하고.
또 이겼어? 대박이야!
네가 계획이 있을 때가 좋아.
안돼! No! 어.
차가운 하수인들이요? 곧 나가요. 넌 아무도 못 막아.
날먹이 악마가 이기겠지? Oh, what the fuck? 날먹이 악마가 졌어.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아? 아이, 어이. 어이.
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.
네가 지면 어떡해.
얘 좀 봐. 널 마음에 들어해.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. 큰 하수인을 찾았네. 아주 좋았어.
리로이 젠킨스!
넌 아무도 못 막아.
휴! 날먹 컷! 어딜 비겁하게 정정당당하게 승부합시다 우리. 자, 이러면 아까의 나가 친구와의 싸움인데, 얘도 근데 사실 날먹을 이제 슬슬 준비를 할 수도?
지휘관님은 정말 멋있어요.
아, 근데 도발 없으면 좀 불안한데? 베이사감이 바로 잘리면은.
널 승리로 이끌 하수인을 골라.
어, 그렇지, 그렇지. 어, 훌륭해, 훌륭해, 훌륭해. 많은 도발들. 무수한 도발들. 너무 좋아요. 이러면 이제 잠깐만.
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.
하나 더, 하나 더 뭔가 넣어야 되는데?
세계의 원수들이여, 내게로!
일단은 요거 하나 넣고.
잘 풀리고 있네.
히드라? 엥? 아, 아까 날먹 상대로 얘가 히드라 써가지고 이겼나 보다. 하지만, 아오, 친구야, 넌 너무 정직하다. 이 정직한 친구는 또 날 못 이기거든. 아, 현실 왜곡사. 확실히 이게 요번 패치에 이 로 버프 먹었는데.